조상들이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고 하니까 본인 앞에 자꾸 가물로 들어와서 그래. 본인이 감정의 기복이 심할 수밖에 없는 거는 신의 가물이라서 그래요.
아, 그러면은 아까 결혼운은 없다고 하셨는데 애는
결혼, <laughs> 뭐 애라도 낳게? 결혼은 없어도 애 먼저 낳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잠깐만 벗어보세요. 생년이 어떻게 되셔? 성함이? 자, 배는 목사타 해당에서는 경자년 해병이었습니다. 각각과 생일은 동지달에 날로 제공 사주였으면 공부합니다. 사업는 것이고 대동을 조성하죠. 어디 사셔? 본인네 집안에 나처럼 이렇게 신을 모셨던 분이 누구야? 어? 외작두를 갈라타고 쌍작두를 갈라타던 그런 할머니가 계셨다. 그치?
네.
응. 정리정돈을 못하고 가셨어. 근데 가실 때 사람이 내림굿을 받잖아요, 우리 만신들이. 어? 근데 그걸 못하고 가셨다 그래. 그치?
잘은 몰라요.
응.
증조 할머니여서.
응. 그래서 어쨌든 이 가중이 신의 부리는 맞아. 본인이 굉장히 감정의 기복이 심할 거예요. 어떤 날은 우울했다가 웃을 날이 별로 없다, 네가. 어? 머리는 인물 좋고 화상 좋고 머리도 천재 같고 수재같이 좋으신데, 어? 네가 어쨌거나 저쨌거나 일을 하든가 공부를 하든가 외국 타국으로 나가서 살아야 되는 사주 팔자다 그래. 근데 학업이 이어지지 못했는지 끊겼는지 이게 뭐예요? 외국으로 타국으로 일을 하든가 뭘 해도 나가야 되는 사주야.
네.
그렇지 않으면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뭔가를 전공을 했다면 그게 끝까지 이어지지를 못했다 그러신다고.
네. 아, 그쵸.
응?
전공을 바꿨어요, 제가.
중간에 바꾸신 거야.
대학 나오고 다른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신 적이 있어?
네.
어? 얼마나 계셨어?
10년.
10년?
네.
어디서?
뉴질랜드.
뭐 전공한 거야?
음악 전공했어요.
음악? 어떤 쪽으로?
플룻 전공했어요.
취미로는 괜찮은데 직업으로 가기에는 이게 내가 조금 쌓아놨던 게 뭐가 어디서부터인지 뭐가 매끄럽지가 않다 그래. 그래서 왜 어쩌를 받냐면 할 거라고 하면은 취미로만 해야지. 본인이 빨리 내려놓지를 않으면은 너무 마음이 심적 고통이 심할 것 같아. 어? 집안에 교회 다니는 사람 누구니?
엄마.
어? 그러니까 이 공줄이 틀려놨잖아. 신의 신줄이야. 그래서 신령님한테 가서 빌어야 되는데 바뀌어버렸어.
아,
어? 그렇다 보니 조상들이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고 하니까 본인 앞에 자꾸 가물로 들어와서 그래. 본인이 감정의 기복이 심할 수밖에 없는 거는 신의 가물이라서 그래요. 고비가 이 고비를 언제 끝날지가 본인은 굉장히 두려워. 근데 똑똑하기는 굉장히 똑똑한데 또 헛똑똑인 점도 있어. 그리고 어떨 때는 굉장히 진짜 내가 집중을 하면은 순간 집중력 이런 게 굉장히 강한데 그렇지 않을 때 완전 멍 때려. 그지? 어? 그리고 본인 사주팔자는 한 번을 갔다 오든가, 어? 아니면은 인간 고력을 많이 겪고 가야지 일부 종사가 가능해. 어? 그래서 내가 볼 땐 결혼 5년은 지나갔어. 응? 너는 결혼의 돌파구는 사실 없어. 남자가 있어도 네가 왼몸일신 움직여서 벌어 먹여야 될 사주팔자고 같이 일을 해서 읽어가야 되는 사주팔자다. 근데 내가 진짜 말을 못하겠어. 아, 이 할머니 좀 한번 싫자. 응? 원 많고 한 많으시다. 이 할머니가 원 많고 한 많아. 그러다 보니까 나를 알아달라고 자꾸 이렇게 자손들한테 쿡쿡 찌르기도 하고 했는데 대우해준 사람이 없어서 신의 바람이 이제 불어났다 그래. 지금 이렇게 바람이 불기를 시작했어, 본인 윗대에. 근데 본인한테도 이제 치고 들어올 것 같아. 그래서 어디 가서 공이라도 드려야 돼. 응? 어쨌든 간에 부모와 있어도 부모의 덕을 못 보는 사람들도 많고 하지만은 네가 외방으로 팔방으로 나와서 살아야 된다고 해도 그래도 부모님께서는 너를 키운다고 무던한 노력을 했어. 얘 하나 잘 키워보자. 내가 혼자이다 보니 본인이 더 이게 산란해 마음이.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것 같고 내가 집안을 이렇게 세워야 될 것 같고, 어? 어쩔 때는 부모님 보기가 미안해. 응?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어. 아버지가 사업을 하세요.
네.
어? 아버지가 근데 지금 사업이 조금 가세가 약간 기울어 보여.
네.
근데 본인도 본인이지만은, 그러니까 아버지 자신 본인, 아버지 자신 본인도 본인이지만은 솔직히 딸을 엄청 이뻐해.
네.
엄마보다 더 많이 걱정을 하신다. 이 마음이. 그래서 아버지가 어떻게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응? 뭐를 어떻게 해줘야 될지를 모르겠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을 계속 해도 되는 건지.
무슨 일 하셔?
공연 일을 하고 있어요.
공연? 근데 본인은 지금 무슨 일을 해도 손에 잡히지가 않아. 본인이 정말 마음을 잡아서 하든지. 방법은 중심 잡으라는 거. 흔들리지 마. 공연으로 갈 거면 쭉 밀어. 더 궁금한 거.
저희 부모님은 제가 나중에 부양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잘 사실지.
또 그건 너무 못된 생각 아니냐? 어? 여태까지 네 부모가 해준 게 얼만데, 그지? 어? 그거 내가 능력 없다고 지금 그거부터 생각하고 있으면 어떡해? 어?
에이, 중요하니까. <laughs>
아니 부모님한테 빨대는 안 꽂으면 다행이지. 어? 진짜 아버지는 솔직히 그래. 내 딸한테 뭐라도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야. 내가 어디 한편이 불편하고 어느 한편이 병이 나도 내 자손한테는 패끼치기가 싫어서 아버지는 그거를 만들으실 뿐이다.
아, 그러면은 아까 결혼운은 없다고 하셨는데 애는
결혼 <laughs> 뭐 애라도 낳게? 결혼은 없어도 애 먼저 낳게? 어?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어? 본인 하나도 건사 못하는데 무슨 자식을 건사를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어? 본인 하나 건사하기 전에 자식 건사하기 전에 부모 봉양부터 할 생각부터 해 그럼. 어?
알겠습니다.
머리가 지금 나이가 30인데 어? 꼭 한 19? 22? 여기 멈춰 있어. 어?
아, 네.
남 받아주지 말고 내 앞길부터 열으란 소리야. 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